자, 이제 묵은 김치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은 오이 물김치를 한번 담아 볼게요. 깔끔하게. 자, 무 일 킬로그램 깨쭉깨쭉하게 손가락 크기만큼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자, 오이는 깨끗이 씻어서 식초하고 소주에 담가 두었습니다. 사등 오이 다섯 개, 소금 한 스푼, 무에도 무는 두 스푼 넣을게요. 요즘 무는 달고 맛있어서 소금으로만 절여도 괜찮아요. 자, 쪽파도 요 같이 이렇게 절여 놓을게요. 백 그램
뭐가?
쪽파,
아,
사과 한 개, 요거는 썰어서 넣을게요. 아따, 사과 맛있겠다.
우리 사분의 일 쪽만 먹어보는 게 어때?
안 돼. <laughs>
너무 얄짤없이 대답하는 거 아니야? 정말 매정하기 짝이 없어. <laughs>
줄까? 사분의 일 쪽보다 좀 더 적게 줘야지.
그래.
자, <laughs> 아까워서. <laughs>
정말 사람이 정이 없네.
오렌지 한 개.
오렌지도 맛만 볼까 한번?
안 돼, 양.
뭐 야는 안 된다고? <laughs> 왜 야는 안 돼요? 왜 사과 야는 되고 왜 오렌지 야는 안 돼요? 그러면 저 머리에 있는 저거라도 먹자.
<laughs> 자, 이거라도 먹어라.
정말 불쌍하기 짝이 없네.
자, 불쌍해서 줬다. 맛있지?
상콤해.
그래. 자,
못 보던 건데요?
하나 구입했지?
아니 <laughs> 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고장났어.
<laughs> 장비 욕심 없다면서. 역시 요리는 장비빨이야.
자, 무 백 그램, 양파 이백 그램 짜리 하나. 이거 하고 새우젓 두 스푼 같이 넣어서 갈아. 물 좀 넣고, 아까 마늘 갈고 씻어 놓은 거 물 백오십 밀리리터. 맹물 넣으면 돼요.
어휴, 됐다. 자, 물 점 오 리터 넣었어요. 주물어서 꼭 짜줄게요. 자, 물 두 컵에 찹쌀가루 여섯 스푼 풀 썼어요. 여기다가 풀어줄게요. 자, 나머지 물 다 넣을게요. 이러면 이 리터 다 들어갔어요. 까나리 액젓 세 스푼, 천일염 한 스푼, 매실액 두 스푼, 네 스푼, 생강 오십 그램 편 썰었고요. 마늘 백 그램 편 썰었어요. 이거는 청고추 다섯 개, 홍고추 다섯 개 썰어놨습니다. 이래가지고 넣으면 돼요. 여기다. 자, 삼십 분 절였어요. 한 번만 건져주시면 돼요.
잘 절여졌다. 딱 보니까.
응. 그리고 물을 부어서 한번 담궈줍니다. 맛있겠다. 이거 보기만 해도 싱싱해 보이네. 무하고 오이하고 사과, 청고추, 홍고추, 쪽파. 이렇게 감으면 되지 뭐. 감아가지고 사이에 끼우면 돼.
음, 먹기 편하겠네.
이런 식으로. 어. 자, 오렌지. 자, 자, 이렇게 완성.
오렌지.
아직 덜 익었어.
아, 이제 담았는데 뭘 이거 익히나. 이제 담았는데. 국물 한번 보자. 맛이 어떤가.
나는 안 익어서 모르겠어. 무슨 맛인지 아직.
음.
간은 된 것 같아.
간은 됐다.
응, 응.
간은 이제 익으면 돼. 익어야 맛있어.
이건 맛있겠네.
음. 싱거 싫어하시는 분은 바로 드셔도 되고요. 한 이틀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에이, 근데 물김치는 이틀 익혀서 시원하게 먹어야지.
어.